안녕하세요. 라오의 은퇴 프로젝트 월 오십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쉽게 같이 따라가요 이십사 주차 영상입니다. 한국 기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 낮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TQQQ 평가금이 최저가 밴드 하단에 닿아서 추가 매수를 한 자세한 과정이 오 주차 영상에 있습니다. LOC 예약 매수, LOC 예약 매도를 거는 방법은 육 주차, 팔 주차 영상에 있습니다. 후반부에 NUSI SWAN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마지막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풀의 값은 처음부터 NUSI SWAN이 없었다고 가정하고 재구성하였습니다. 이십사 주차 분석입니다. 현재 TQQQ 평단은 백삼 점 팔육 달러이며 오십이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풀은 기존의 이천사백사십삼 점 칠이 달러에서 이백오십 달러를 추가하여 이천오백구십삼 점 칠이 달러가 되었습니다. 현재 풀과 TQQQ의 비중은 이십육 대 칠십사 정도입니다. 다음 V값 찾기입니다. P 나누기 V값이 이번 사이클에서 영 점 이칠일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상승률은 일 점 공삼 또는 일 점 공이오 둘 중에 하나를 고르게 됩니다. 하지만 마지막 날 평가금이 V값보다 낮았기 때문에 아래 칸을 선택해서 상승률을 일 점 공이오로 선택하게 됩니다. 다음 V값은 현재 V값 곱하기 상승률 플러스 이백오십 달러이므로 구천백이십사 점 공구 달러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V값을 가지고 최소 최대값을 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풀 또한 NUSI SWAN이 없었다고 가정했습니다. 이십사 주차 최대 최소 그래프입니다. 현재 평가금이 최저가 밴드에 거의 근접해 있기 때문에 다음 사이클에서 조금만 하락이 일어나도 아마 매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는 반드시 LOC 예약 매수를 미리 걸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이십사 주차를 종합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평가금은 칠천삼백오십이 점 이팔 달러이고 풀은 이천오백구십삼 점 칠이 달러입니다. 따라서 계좌 총액은 구천구백사십육 달러이며 이 계좌에 투자한 총 원금은 팔천 달러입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수익금은 천구백사십육 달러이며 약 이백삼십만 원 정도에 해당됩니다. 이것을 스파이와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스파이의 수익률은 오 퍼센트 초반이며 TQQQ 브이알의 전체 수익률은 이십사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 이십사 주차 LOC 예약 매수점입니다. LOC 예약 매수 기간은 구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칠일까지이며 표에 보이는 백사십 점 삼칠 달러부터 백십구 점 육육 달러까지 한 개씩을 LOC 매수를 적용하시면 됩니다. LOC 예약 매수를 이 주치씩 거는 방법은 육 주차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풀을 NUSI SWAN으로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공지를 다시 드리려고 합니다. 풀을 NUSI SWAN으로 활용하시던 또는 그냥 달러로만 두시든 개인이 자유롭게 선택하도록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각종 수치는 풀을 달러로만 두었을 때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실제로 풀을 NUSI SWAN으로 활용하느냐 또는 다른 방법으로 활용하느냐 또는 아예 활용하지 않느냐에 대해서 차이가 거의 없기도 할 뿐더러 실제로 NUSI SWAN이 거래량이 생각보다 너무 적어서 적립식 브이알에다가 최근에 시작한 거치식 브이알까지 많은 사람들이 담기에는 거래량이 너무 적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저 혼자 NUSI SWAN을 가지고 있는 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만약에 수천 명 이상이 동시에 NUSI SWAN을 거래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제대로 된 거래가 이루어지지 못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이십사 주차처럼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랑 같이 똑같이 따라가신다면 평단 상관없이 TQQQ를 아무 때나 오십이 개를 매수하고 달러를 이천오백구십삼 점 칠이 달러를 보유하시면 됩니다. 자신의 엑셀 수치와 다를지라도 브이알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셨다면 매수점도 매도점도 그냥 저랑 똑같이 따라가세요. 브이알 이십사 주차에 할 일입니다. 아직 브이알을 시작하지 않았다면 이번 영상을 보시고 중간부터 따라가셔도 괜찮습니다. 시월 칠일 낮에 예수금에 이백오십 달러를 추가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